이게 사과나무야. 왼쪽하고 오른쪽으로만 줄기 뻗게끔. 요거는 닭이 익을 때마다 뜯어먹더라고. 요건 풀인데 내가 좀 잘라줘서 바람 들어가라고. 풀도 나름대로 이뻐. 아, 나 진짜 뭐든지 그냥 다 잘하는 게 귀여워. 이거 자르는 기계를 6만원짜리 사야 되겠어. 그냥 이렇게 그냥 자르면 자르는 대로 그냥 바로 잘라지는 거 있잖아. 이쁘게 키우면 되잖아 그냥. 어? 이게 얼마나 고생한 거야 이 풀이. 뭔지도 모르는 풀이야 이거. 응? 이쁘게만 잘라주면 되잖아. 쟤도 그냥 정원이야 정원. 이것도 풀이야 이것도 지금. 그거 1m짜리 그 6만원짜리 전기 충전식으로 자르는 거 해야 되겠어. 이쁘게 잘라주면 되잖아 그냥. 까마중 참. 바람은 들어가게끔 하고 양쪽으로 하게끔 여기도 좀 잘라줬어. 이번에는 고추대 챙겨가지고 저쪽도 가야 돼. 저쪽에 토마토가 새로 심었는데 고추대 박아주고 새로 좀 매줘야 되겠어. 아, 이거 씨앗 맺겠다. 상추. 닭들이 쪼아 먹었는데도 살아남아 있네. 고추대 갖고 와서 이거 새로 자랄라고 그러잖아. 여기다가 고추대 좀 세워주고 얘네들처럼 다 그냥 여기 타고 올라가게 해줘야 되겠어. 이 덩쿨로 여기를 아주 그냥 다 덮어버려야 되겠어. 비닐하우스는 보류하고 있어. 여기는 치마 비닐만 대놨는데 이렇게 올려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비닐하우스 여기도 칠라고 그랬다가 옥수수 먼저 심어놨어. 급하게 안 하려고. 저 새로 올라와서 이렇게 자라나네, 진짜로. 이렇게만 키우면은 엄청나게 계속 자라겠어. 야, 오른팔에 모기가 물었다. 야, 씨. 근데 이거 순치기는 해줬는데 이 밑에 꽃이 피면은 순치기 해주면 안 된다고 그러네. 순치기 한번 해줬는데 잎사귀를 뭐가 뜯어놓은 거야 이거 지금 또. 응? 꽃은 아이고 꽃 폈다. 꽃 폈을 때는 순치기 하지 말래. 꽃 폈다. 그러네. 밑에 꽃 폈어. 하여간 야, 이게 뭐가 와서 뜯어먹고 간 거야? 이거 전기 예초기로 쳐버렸지? 꽃 폈다, 야. 꽃 폈어. 지금은 이제 순치기 해주면 안 되겠다. 꽃 피면은 순치기 하면 안 된대. 그럼 망한대. 이거 봐. 순치기 해주고 하고 나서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노루 발자국인데 이거? 어머, 어머, 이런. 어디로 들어온 거야 노루가 그럼? 하, 기가 막히다. 노루가 있어가지고 내가 어? 여기 발자국이면 여기 찍혔겠는데 그럼? 이야, 고라니다 고라니. 그럼 졸로 들어왔겠는데? 맞아 쳐야 되겠다 씨. 아니면 요 개구멍으로 들어왔던가. 아이 참. 고양이가 못 올라오게.
야, 씨, 고라니가 왔네. 너 뭐 한 거야? 이거 막 갔네, 이거. 응? 이런, 씨. 야, 이거 고라니 발자국인데? 어? 이런, 아니, 이게 여기만 자국이 있고 어디로 간 거야, 이거? 응? 이거 고라니 발자국인데, 여기 있네. 그러면 이쪽으로 뛰어넘어왔을 수 있겠네. 응? 요 구멍으로 왔을 수도 있겠네. 여기 맞아 쳐야 되겠다, 씨. 여기 맞아 쳐야 되겠어. 고라니 왔다. 고라니 다녀갔다, 씨. 고라니가 다녀갔어. 아, 또 옥수수 따다 드려야 되겠구나. 옥수수 따다 드려야 되겠어.